공을 빠르게 내보내는 유일한 부위는 이 클럽 헤드예요. 중요한 건 회전의 제동이에요. 휘두르잖아요. 물론 소리 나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사실은 스피드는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손을 멈출 때 사실은 소리가 더 크게 난다고요. 휘두르는 연습보다는 차라리 여기서 이렇게 사실 이 스피드가 훨씬 더 빠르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이현승 프로입니다. 오늘은 비거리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비거리 내는 방법 중에 제일 중요한 건 클럽 스피드예요. 클럽 스피드가 결국 빨라야지 공의 스피드가 빨리 나가서 멀리 가게 되는 건데, 오늘은 어떻게 해야지 클럽 스피드가 빨리 날 수 있는지, 빠른 클럽 스피드를 만들려고 할 때 어떤 이해도가 필요한지, 또 연습 방법까지 그렇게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오늘은 비거리를 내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클럽 스피드를 빠르게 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 골프 스윙은 사실 다운스윙 하실 때 올라가서 결국은 하체, 어깨, 손, 클럽 헤드로 내려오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과도하게 해석하다 보니까 다운스윙 하실 때 하체를 쓰는 건 맞죠. 근데 하체를 너무 많이 써서 클럽 헤드가 뒤에 따라오거나, 어깨가 너무 많이 쓰여서 헤드가 뒤에 따라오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공을 빠르게 내보내는 유일한 부위는 이 클럽 헤드예요. 결국은 이 클럽 헤드가 공을 쳐서 공이 빠르게 날아가야지 멀리 가는 건데, 몸의 움직임은 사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비거리에 관해서는. 왜냐면 클럽 스피드는 결국 말 그대로 주어가 클럽이잖아요. 클럽의 스피드가 빨리 가야지 공이 멀리 가는 건데, 어깨의 스피드, 하체의 스피드, 손의 스피드, 사실 이런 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거든요. 물론 클럽의 스피드가 빨리 날려면 얘네들이 순차적으로 회전해서 만드는 운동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몸의 움직임을 쓰는 거지, 실제로 헤드가 먼저 갈 때 하체가 먼저 간다고 해서 다른 동작이 없이 클럽 헤드의 스피드가 빨라진다? 어깨가 빨리 돈다고 해서 클럽 헤드가 이런 동작 없이 빨리 지나간다? 사실은 이건 맞지 않고, 다운스윙의 순서는 결국은 하체, 어깨, 손, 클럽 헤드의 순서로 사실은 이렇게 회전하는 그런 운동의 양으로 치는 건데, 중요한 건 회전의 제동이에요. 회전하는 순간 어느 무엇인가가 약간 감속을 하든 브레이크를 하든 정지를 해줘야지 이 클럽 헤드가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공이 있는데, 이 공은 내가 공을 들고 손을 움직인다고 해서 공에 에너지가 있진 않아요. 얘는 그냥 손 위에 올려져 있거든요. 근데 이 공을 이쪽으로 보내려고 하면 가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멈춰줘야지 이 손에 있는 에너지가 공한테 옮겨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런 거를 조금 이해하는 개념이 필요해요. 고무줄도 그쵸, 새총이 그죠. 새총도 이거 딱 당겼어. 얘는 가만히 있어야지. 내가 뿅 놓으면 얘가 튠 이렇게 튕겨 나가잖아요. 고무줄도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느 한 군데는 브레이크를 잡아줘야지 나머지 하나가 뿅 하는 가속이 생기는 거거든요. 제가 alignment stick을 준비했는데 보면 예를 들어서 저희가 백을 올라갔다가 그냥 이렇게 휘두르잖아요. 물론 소리 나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사실은 스피드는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멈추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얘가 아까 새총을 뿅 땡겨서 똥 튕겨 나가는 것처럼 손을 멈출 때 사실은 소리가 더 크게 난다고요. 이 얘기는 내가 예를 들어서 어깨를 멈추면 이 어깨 에너지가 팔이나 손으로 넘어가요. 왜냐면 어깨를 정지하니까. 또 손을 멈추면 이 손의 에너지가 클럽 헤드한테 넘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백 갈 때 어깨를 돌았기 때문에 내릴 때 사실은 어깨도 멈춰지고 손도 멈춰져요. 그러면 이 두 개 에너지가 띠용띠용 넘어가서 클럽 헤드 스피드가 사실은 빨라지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몸을 쓰는 것보다는 팔로 치는 게 더 유리하다. 또 슬라이스 제가 그 설명 드릴 때도 몸이 도는 것보다는 캐스팅을 해서 클럽 헤드가 먼저 가는 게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거에 사실은 연장선에 있는 얘기인 것 같은데, 우리는 어느 순간 다운스윙 때 어깨를 정지하거나 손을 정지하면 그런 에너지가 더 밑으로, 더 밑으로, 어깨를 정지하면 손으로, 손을 정지하면 클럽 헤드로 에너지가 전달된다. 그런 의미에서 휘두르는 연습보다는 차라리 여기서 이렇게, 사실 이 스피드가 훨씬 더 빠르거든요. 약간 이런 몸에 쓰는 스윙보다는 어깨를 정지한다든지 손을 정지하든지 이런 느낌을 가지고 계시면은 조금 몸의 움직임보다는 클럽 헤드의 움직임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 있는 연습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또 하나는 예를 들어서 채찍 있잖아요. 채찍은 내가 이 길다란 걸로 저기에 있는 수박을 깰 건데 채찍으로 내가 이렇게 하면은 사실 스피드는 더 느려요. 근데 채찍은 내가 가다가 딱 이렇게 해서 딱 멈추거든요. 그러면 내가 딱 멈추면 멈추면 얘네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땅 가서 수박을 때리는 거잖아. 이것도 운동 에너지를 내가 멈춰줌으로써 얘한테 옮겨서 얘가 이렇게 딱 가서 수박을 때리는 거랑 똑같은 이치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 선수들이나 프로들이 스윙을 할 때는 정지하거나 브레이크 잡는 동작이 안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근데 보이진 않아요. 실제로 가면서 이때 손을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아서 치진 않아요. 근데 프로들은 그 잡는 게 결국은 하체, 이걸 축을 만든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다운스윙 때 하체를 써서 이렇게 기둥처럼 하체가 일자로 딱 만들어지는 거를 기둥이란 뜻의 포스트 동작이라고 하거든요. 또 하나는 칠 때 내 가슴이 공을 바라보고 친다 라고 표현하잖아요. 이 두 개가 감속이나 브레이크하는 요소인데, 하체를 보통 보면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때 내려와서 어느 순간은 계속 돌다가 거의 왼쪽 무릎이 다 펴질 때는 잠깐 멈춰요. 그랬다가 이렇게 다시 대부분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근데 연습을 해도 약간 이런 느낌이 든다고. 멈춰지는 느낌이 있나요? 그래서 다운스윙 때 선수들은 내려오다가 거의 왼무릎이 다 펴질 때쯤에 잡는 이 동작이 결국 브레이크를 잡는 거예요. 또 어깨를 잡는 걸로 표현하면 백을 가셔가지고 내릴 때 실제로 돌 때는 이 손은 내 몸통보다 오른쪽에 있거든요. 왜냐면은 여기서 보면은 여기 카메라가 있었네요. 이렇게 하면 여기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쵸? 몸에. 이게 몸의 센터인데 오른쪽에 있는데 어느 순간 내 몸을 가로질러서 내 몸의 왼쪽으로 위치하게 되잖아요. 근데 어깨 스피드가 손의 스피드랑 같이 간다고 치면 절대 손은 내 몸의 왼쪽으로 위치할 수 없다고. 이렇게 추월을 하게 되는 시간이, 그게 내가 가다가 공을 바라보고 있고 헤드는 계속 킵 고잉, 그 다음에 간다. 이런 개념이 프로들이 스윙할 때는 정지를 한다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연습 방법은 좀 세 개로 나눴어요. 손이 제동이 걸어지는 동작, 또 하체로 제동을 거는 동작, 마지막 어깨로 제동을 거는 동작. 첫 번째는 손이 제동이 걸리게 만드는 연습 방법인데, 이런 alignment stick을 딱 준비하셔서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지만 백을 드시고 내릴 때 임팩트 모양에서 스탑. 천천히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서 스탑. 여기서 또 스탑. 근데 요거를 이렇게 좀 세게 하셔도 돼요, 사실은. 왜냐면 이게 얘는 무겁지 않아서 스탑. 이럴 때 항상 이 끝에 이 고무가 앞으로 이렇게 튕겨 나간 느낌을 꼭 가지셔야 돼요. 같이 가면 얘가 절대 안 튕겨 나가거든요. 백 들고 그렇지. 요런 느낌. 또는 이런 아이언을 거꾸로 잡고 똑같이 하셔도 돼요. 백 들고 튕겨 나가게. 쇠는 잘 안 되네요. 이게 그라파이트가 아니어서. 어쨌든 그라파이트로 얘는 빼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최첨단 기구입니다. Alignment stick에 그립이 껴있어요. 이승효 프로님 거를 훔쳐왔습니다. 백 들고 여기서 스탑. 그러면 이 끝에가 항상 이렇게 와서 띠용해서 이렇게 되게 얘가 이렇게 튕겨나간 느낌을 꼭 받으셔야 돼요. 연습할 때. 올라가서 띠용 스탑. 오케이, 스탑, 스탑. 요런 느낌으로 일단 손이 멈추는 느낌은 이런 가벼운 alignment stick 아니면 기구 또는 클럽 샤프트 거꾸로 잡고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어깨를 잡는 연습이에요. Alignment stick은 손을 멈추는 연습을 한 거고, 이거는 뭐 많이들 해보셨잖아요. 근데 이걸 하는 이유는 프로들이 약간 이렇게 하는 거를 보신 적이 많이 있으시겠죠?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느낌을. 근데 이거는 얘를 왜 잡냐면 얘가 이 손이 가만히 있어야지 어깨가 가만히 있는 거거든요. 손을 이렇게 잡고 하면 스윙을 이렇게 해도 얘가 뒤로 못 가요. 근데 이게 이렇게 당겨지면서 하면 당연히 뒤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딱 나무를 뭐 땅에 박아 놓은 것처럼 이렇게 하고 하는 거거든요. 왼손을 왼쪽 어깨 일직선상에 대충 놓으시면 돼요. 여기 여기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쪽에 놓을수록 사실은 많이 잡혀요. 이쪽에 놓을수록 덜 잡히겠죠. 그래서 그냥 센터로 할게요. 저희는 센터로 잡고 백 똑같이 하신 다음에 클럽 헤드를 이렇게 릴리즈. 근데 릴리즈를 하실 때도 아까처럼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이건 어깨 잡는 연습이니까 치고 팔로스루까지 이렇게 간다는 느낌으로 내 어깨 위로 어깨 잡아놓고 가고 가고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은 요거는 어깨 잡는 느낌을 조금 충분히 느낄 수가 있어요. 숨이 너무 찬데요. 세 번째는 골반을 잡는 연습이에요. 골반을 잡는 연습은 결국은 갔다가 올 때 이렇게 축을 만들어 준다는 의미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회전하면서 어느 순간 잡기는 되게 애매모호해요. 그래서 골반이 돌 때 무릎이 딱 펴지는 순간을 그냥 축이라고 가정하고 이때가 제동이 걸려지는 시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무릎을 언제 펴? 요게 또 문제인데, 이 고관절은 지금 벨트라인이 있지만 이렇게 일자로 안 돼 있어요. 이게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 근데 원래도 기울어져 있는데 셋업을 하면 더 기울어져요. 그래서 이쪽 어깨, 골반, 무릎을 이쪽을 A동, 어깨, 골반, 무릎 이쪽을 B동이라고 할게요. 왼쪽이 A동, 오른쪽이 B동. 백스윙을 딱 들면은 무조건 B동 애들은 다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면 골반도 올라가, 무릎도 어느 정도 펴지면서 올라가거든요. 다운스윙 할 때는 다시 B동이 내려간과 동시에 A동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면 왼쪽 골반도 올라가, 왼쪽 무릎도 펴져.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원래 우리 몸의 움직임인데, 백스윙 할 때는 내가 피니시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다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얘가 다 펴지진 않아. 왜냐면은 어느 정도까지만 도니까. 근데 다운스윙은 이쪽의 회전보다 이쪽은 훨씬 더 많이 이렇게 돌아서 하잖아요. 그래서 다운스윙 하실 때 골반이 돌면 왼쪽 A동이 어느 순간 따다다다다닥 펴지다가 다 펴지는 시점이 있거든요. 그때가 제동이 걸리는 시점이에요. 근데 이거를 우리는 일부러 하셔도 돼요. 스윙할 때 올라갔다 여기서 폈어. 그러면 폈을 때 스탑 이런 느낌이 되는 거거든요. 자, 스윙 한번 해볼게요. 올라갔어, 폈어, 요렇게. 이어서 무릎 펴고, B동 올라가, A동 올라가, B동 올라가, A동 올라가. 이런 식으로 무릎을 쫙 핀다고 생각할 때 제동 걸리는 연습이 돼요. 하체를 제동하는 연습은 또 하나 있는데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등지고 친다예요. 근데 이거를 보통 이렇게 해놓고 등지고 이렇게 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너무 하드코어인 표현 같고, 그냥 원래 스탠스가 스퀘어 스탠스예요. 여기서 왼발 앞으로 반발짝, 오른발 뒤로 반발짝 하면은 이 스탠스가 이렇게 close stance로 변하잖아요. 근데 그러면 골반도 어차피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이쪽으로. 이러면 이게 뒤로 돌아 치는 거랑 같은 맥락이거든요. 백하고 올릴 때 이렇게.
그러면은 일단 이쪽에 제동이 걸려서 하체를 어차피 돌릴래야 돌릴 수가 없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 연습이, 그러니까 closed stance 쓰고 친다는 연습 자체가 내가 등지고 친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피니시까지 사실은 하셔도 돼요. 잘 안 되지만. 이렇게 뺏겼어, 빵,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거를 너무 100% 치면은 부상의 위험이 있으시니까 저처럼 하프만 들고 빵, 오케이. 이러면 하체가 딱 잡힌 채로 헤드는 제동이 걸려서 아, 못 가, 먼저 갈래, 이런 느낌을 사실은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손의 제동, 어깨의 제동, 하체의 제동, 이렇게 세 가지 제동법을 연습하시면 조금 비거리의 필수 요소인 클럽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는 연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